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아니, 아니, 체리걸님께서 칠 번, 십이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이십팔 번, 삼십육 번, 팔 번, 이십오, 삼십 번, 삼십이, 삼십오, 삼십팔 번, 십삼, 십팔, 이십 번, 이십이 번, 삼십 번, 사십이 번, 구 번, 십일 번, 이십일 번, 삼십 번, 삼십사 번, 사십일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십오 번, 이십이 번, 삼십 번. 여러분들 잘 골라가시고요. 이제 목요일입니다. 여러분들 금, 토 이틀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 잘 골라가시고 번호 또 공부 좀 더 하셔가지고, 예, 좋은 성적 나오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고, 그다음에 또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. 네, 영상 좀 많이 봐주시고, 네. 번호 좀 잘 골라가서 칠 번, 십이, 십칠, 이십칠. 끝수가 이십칠이네요. 끝수 칠.